안녕하세요. 유웨이 대치동연학센터 박성철 센터장입니다. 자, 우리 수시 원서 접수가 끝났죠. 예, 수시가 끝났고 이제 여러분들 원서 접수하는 내용에 맞춰가지고 뭐 교과면 교과대로, 종합이면 종합대로 여러분들 이제 원하는 방향으로 대한 내용들로 좀 준비를 열심히 하셔야 할 것 같은데, 저희가 이제 수시 컨설팅을 한 6월 달부터 6월, 7월, 8월, 뭐 9월까지 되게 긴 시간 거의 한 100일 가깝게 상담을 한 것 같은데, 그 기간 동안에 저희가 대치동에 있는 친구들만 한 게 아니라 뭐 제주도나 뭐 경상도, 전라도 모든 학생들 대상으로 해서 1000명까지는 아니고 수백 명 학생들 상담을 했는데, 그걸 보니까 약간 올해 좀 특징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교과, 종합, 논술 이 세 가지로 나눠서 보게 되니까 교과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이전에 비해서 조금 경쟁이 조금 덜 되는 형태로, 뭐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그 현역 학생들 같은 경우에 그 올해 재수생이 되게 비율이 높잖아요. 그러니까 재수생이 많이 들어오게 되니까 아무래도 최저, 그 수능 최저에 대한 공포감 때문에 교과 전형에 대한 그 경쟁이 좀 약해진 경향이 있지 않은가. 저희 실제 상담을 할 때 원서 접수 결과 보기 이전에도 아마 올해는 현역 학생들이 수시 교과 전형에서 좀 덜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그 예상이 맞았던 것 같고요. 종합 전형이나 논술 같은 경우는, 특히 종합 같은 경우는 저희 보니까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이 흔히 우리가 이야기하는 우주상향 형태로 이렇게 질러서 쏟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저희 상담을 할 때는 저희가 최대한 높게 쓴 학교 같은 경우 라인을 정해가지고 일정 영역을 넘지 않게 이야기를 드리는데, 최종적으로 원서 접수할 때 직전에 이제 전화 상담 오신 분들 보면 원래 이야기할 때는 다 동의했었던 부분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마지막에 가가지고 학교를 뭐 서울대나 고대나 연세대처럼 좀 상향으로 해서 올려서 쓰시는 경우들이 있고, 이제 그런 경우 위험하다, 위험성이 있다 알려드려도 위험해도 정시를 잘 볼 수 있다, 수능 잘 볼 거다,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결국은 원하시는 방향으로 지원을 하시는 경우가 전년도, 전년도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봤을 때는 이제 종합전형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특히 이제 그런 경우는 대치동 쪽에 있는 분들 많은 그런데 재수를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고 종합전형에 대한 내용들을 올려 쓰는 걸로 그렇게 진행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논술 같은 경우도 원래 논술은 보통 자기가 그 수능 관련되어 있는 데이터보다 두 단계 이상 높은 학교를 지원하는 경우가 많은데, 특히 올해 그런 경우가 많았던 것 같고요. 그러니까 경쟁률 자체도 많아졌는데, 그렇다 그래서 이 친구들이 논술 준비를 하고 있느냐? 예, 저희가 경향성을 확인해 보니까 논술 준비를 하는 학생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논술이 경쟁률이 굉장히 높아진 것도 맞고 뭐 심한 경우 100대 1 넘는 경우도 많은데, 실제로 논술 준비가 돼 있는 학생들 보면 한 반의 반도 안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최저에서 썰려 나가는 학생도 많겠지만 최저가 된다 하더라도 실제로 논술에서 합격할 수 있는 경쟁률에 대한 내용들 결국 논술이기 때문에 논술에 대한 준비가 좀 웬만큼 돼 있는 친구들이라고 하면 경쟁률이 높다고 하더라도 너무 그 부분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시고 지원을 해도 한 것만큼 좋은 결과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특히 이제 이런 내용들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게 되면은 저희가 종합전형 같은 경우는 면접 중심에서 이제 역전이 가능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높게 쓰시는 분들 되게 많았던 것 같은데, 저희 상담할 때도 이야기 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종합전형에 대해서 오해를 하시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종합전형은 그쵸, 내신 성적이 반영이 되고 그리고 생기부 내용이 들어가고 그 내용을 내가 면접으로 엎을 수 있다, 뒤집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실제로 종합전형 포인트는 뭐냐면 내신 성적이 조금 내가 높은 편이 아닌데 그 성적을 내가 가지고 있는 학업에 대한 역량에 더해서 내가 지원하려고 하는 전공에 대한 적합성, 그 열정, 보여줬던 학교 생활에서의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서 이제 사실은 결합시켜가지고 그 내용으로 선발하는 전형이 종합전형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면접을 완전 잘 봐가지고 면접을 뒤집겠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50% 반영하는 학교가 몇 군데 있긴 있죠. 뭐 서울여대나 가천대 같은 경우, 이런 경우는 실제로는 면접의 반영이 높게 될 수 있겠지만, 그렇더라도 기본은 뭐예요? 예, 기본은 성적하고 생기부입니다. 특히 올해 고3 같은 경우는 코로나가 적용된 상태의 학교 생활을 했었던 친구들이기 때문에 고등학교 1학년 생활에 관련된 내용 상당수는 사실은 그렇게 많이 반영되기 어려운 상태거든요. 그렇다라 그러면 실제로 내신 성적에 대한 내용하고 2학년 때 했었던 생기부의 내용, 특히 올해 같은 경우 보게 되면 3학년 1학기 생기부에 대한 내용이 저희가 판단할 때는 굉장히 많이 인플레가 돼 있거든요. 되게 잘 써주셨고 내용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 좀 부풀린 게 많은 것 같아서 저희 생각에는 면접 전형에 들어갔을 때 실제 면접에서는 아마 진실성 확인 면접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3학년 1학기에 생기부에 들어가 있는 내용이 2학년 거랑 비교해보면 비교도 안 될 만큼 어마어마하게 데이터가 많이 누적돼 있는 경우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 약간 보더라도 좀 의심이 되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내용도 있기 때문에 면접에 대한 내용들은 진실성에 대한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계기일 수 있는 것이지, 그거 자체만 가지고서 내가 성적이나 생기부가 좀 모자란 거를 면접을 잘해서 엎겠다. 물론 면접을 잘하면 플러스가 되긴 되겠지만 그게 완전히 뒤집어 엎을 정도에 대한 내용은 아닐 것이다. 예, 그런 이야기를 제가 많이 드렸는데 이미 원서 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상황에서 할 수 있는 마지막 상황은 면접이니까 준비를 잘 하시고, 예, 좋은 결과 받길 바라고요. 추가적인 거는 이제 제시문 면접에 대한 건데, 제시문 면접은 실제로 제시문 그 내용의 답변에 대한 걸 통해 가지고 합불이 갈려지는 거죠. 예, 제시문 면접은 면접 자체의 내용이 실제로 점수화로 이렇게 전환되는 사례가 많기 때문에 뭐 고려대학교도 그렇고 연세대 같은 경우도 그렇고 서울대도 일반 면접 같은 경우 보시면 면접 제시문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은 준비를 잘 하셔서 그 답변에 대한 내용에 의해서 평가받는다라고 보시기 때문에 요건 조금 더 시간 투자를 하셔가지고 준비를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논술 관련된 거는 준비가 안 돼 있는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보게 되면은 로또다라고 생각을 하고 누구나 다 가능할 거다라고 판단을 하시는데, 예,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지금 조금 늦었지만 내가 만약에 정시 데이터에 대한 내용이나 다른 내신 관련되어 있는 내용에서 가져올 수 있는 답이 별로 없다 그러면 논술에 조금 더 집중해서 공부할 필요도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정시가 확실하게 준비가 안 돼 있는 친구 같은 경우, 특히 현역 같은 경우는 실제로 올해처럼 재수생 비율이 높고 문제가 쉽게 나온다 그렇게 되면 보통 이런 경우는 현역보다는 재수생들이 좀 더 유리한 경우가 많거든요. 올해 당장 보시면 교과 전형 지원에 대한 내용이 감소한 이유도 보시면 그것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최저를 못 맞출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이제 논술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저희가 예를 들어서 성균관대 같은 경우도 논술 강의해보면 10명 강의하면 그 중에 3명 반 정도만 시험장에 가는 사례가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최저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 준비를 하시되 실제로 뽑히는 거는 논술 관련되어 있는 내용으로 뽑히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지원한 그 학교가 수능 끝나자마자 바로 보는 학교라 그러면 수능 끝나고 하루 정도 연습해서 붙는 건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건 로또거든요, 완전히. 그래서 내가 만약에 학교를 앞에 보는 학교를 내가 지원했나 해야 된다고 하면은 조금 미리 좀 데이터를 보시고 준비하실 필요가 있겠다. 그리고 수능 두 번째 주, 대표적으로 뭐 중앙대나 외국어대학교나 이화여대처럼 수능 두 번째 주 주말에 보는 경우 같으면은 조금 수능에 대한 내용 준비를 좀 우선하시고 그 학교들 같은 경우 두 번째 주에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있는 편이니까 그런 데이터에 대한 내용을 보시면서 전략적으로 준비를 하시면 더 좋은 결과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이제 원서 접수 끝났고 이제 수능까지 얼마 안 남은 지금 상황인데, 자, 우리한테 어떤 자세가 필요할까? 예, 첫 번째로는 제 생각에는 수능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을 버리면 안 되니까, 물론 아예 포기하고 수능 다 버리고 수시에 올인하는 학생도 있겠지만, 그런 게 아닌 경우라 그러면은 교과 최저를 맞춰야 된다든지 논술 최저에 걸려있기 때문에 수능에 대한 내용들 적절하게 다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특히 면접이나 논술을 봐야 되는 학생들은 1차적으로 학원 가는 것도 좋은데 1차적으로 학생하고 어머님께서 해당 지원한 대학교에 입학 홈페이지에 들어가셔가지고 우리 아이가 봐야 될 면접, 논술의 전형이 어떤 건지, 특히 면접 같은 경우는 학교마다 그 면접 보는 게 일반적인 생기부 기반 면접이라고는 하지만 생기부 내용만 물어본 학교도 있고요. 또 어떤 학교 같은 경우는 학교에서 한 3문제 정도 뽑아가지고 3문제 중에 한 문제를 제시문 형태로 물어보는 학교도 있거든요. 예, 그런 게 학교마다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내용들을 확인을 안 하고 일반적인 거라고 생각을 하고 생기부 기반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만 준비해가지고 시험장 가면 되게 황당한 경우를 겪을 수 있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요소들 물론 여러분들 학원에 와서 뭐 면접이나 논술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을 준비를 하시면 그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잘 막아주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으니까 그런 경우 1차적으로 내가 지원한 학교 홈페이지에 반드시 들어가셔서 기존에 나왔던 유형의 문제들, 예상 문제들 같은 거 확인해 보시고 내가 보는 면접의 전형이 어떤 것인지 좀 더 구체적으로 확인할 필요가 있겠다. 예, 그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이제 얼마 안 남은 기간이기 때문에 선택과 집중에 대한 요소를 잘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고, 또 하나 마지막인데 이게 루틴을 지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수능 같은 경우 한 달, 두 달째 안 남은 상황이 됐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면 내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양이 일주일에 몇 시간 정도인지, 내가 몇 시까지 공부를 하고 몇 시에 잠자리에 드는지, 몇 시에 일어나는지, 그 생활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을 수능에 맞춰서, 물론 모든 내용들을 수능 시작하는 시간, 1교시 국어 시간에 맞춰서 다 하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하고 잠자는 시간, 그리고 하루에 공부하는 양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은 적절하게 맞춰서 일주일 단위로 똑같은 패턴을 연습을 하셔야, 그렇게 하셔야 아마 수능 직전까지 준비할 때 크게 무리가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 입시 관련된 거 20년 넘게 해봤더니 경험적으로 나온 데이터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시면 그런 시간에 대한 내용을 지키면서 특히 잠자는 시간과 일어나는 시간 중심으로 해서 그 내용을 세팅을 하시면, 지금까지 고생했던 그 내용들이 헛되게 날아가지 않고 준비한 그 내용에 맞춰서 여러분이 원하는 대학, 전공, 학과에 입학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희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올해 수시 컨설팅 결과는 대체적으로 약간 상향, 우주상향까지는 아니더라도 상향을 하는 경향이 많았고, 그렇게 했었던 이유는 결국은 수능에 대한 내용에 뭐 자신감이라든지 아니면은 도전의식이 강했다고 볼 수 있겠고, 특히 대치권 학생들 같은 경우는 재수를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 내용이 올 전체 수능 관련된 전에 수시 컨설팅의 입장이었다 판단을 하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내용 이해하시고 준비 잘 하셔가지고 원하시는 입시 결과 갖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